내일부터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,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과 기대효과. 대륙의 큰 손, 왜 지금 한국으로 몰려올까요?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시작됩니다. 이 경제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1분 안에 핵심만 짚어봅니다. 첫째, 이번 무비자 입국은 2025년 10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중국 전역의 단체 관광객이 최대 15일간 체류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 국경절 연휴를 시작으로 관광, 유통, 숙박 등 전방위적인 경제 특수가 기대됩니다. 면세점, 백화점 등은 이미 대대적인 프로모션으로 분주하죠. 셋째, 단기적인 소비를 넘어 K-뷰티, K-패션 등 한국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 장기적인 경제 성장 동력을 확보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우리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중요한 전환점이 될 텐데요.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지 주목됩니다. 매일 1분 만에 세상을 이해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종 모양 알림을 켜두세요.